어, 어, 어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또미 커플의 또니.
미니입니다.
안 맞네, 안 맞아. 시작부터 안 맞네. 저희가 오늘 할 거는요?
오늘 저희는 간지럼 참기 챌린지를 할 겁니다.
간지럼을 진짜 못 참거든요. 이거 누가 봐도 제가 이길 것 같긴 한데 일단 룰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저희가 총 삼 단계를 할 겁니다. 첫 번째는 목, 두 번째는 <laughs> 벌써 <laughs> 첫 번째는 목, 두 번째 단계는 겨드랑이, 세 번째 단계는 발바닥. 이렇게 해서 총 삼 단계를 할 거고요. 삼 단계 그 동안에 스톱워치를 켜서 시간을 합산, 참는, 웃음을 참는 시간을 합산을 해서 더 적은 사람이
참은 시간을 이십 초 간지럼 태우기 벌칙을 당하는 겁니다.
해보지 않아도 알겠는데. <laughs>
참으면 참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실패. <laughs> 그러면 바로 시작할까요?
어, 해? 하면 되지.
<laughs> 당당하네, 당당해. 미소, 미소까지는 되는데 툭 안 돼. 이빨 보이는 순간 끝이야.
그러네.
안 되지, 안 되지. 안 돼.
입을 안 열면 되지. 숨을 쉬면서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알았어.
먼저 웃고 시작하세요.
<laughs> 시작.
잘 참아, 잘 참아. 근데 그 목은 어떻게 간지럽혀야 돼? 아, 왜 안 해? 어, 이빨 보였다. 이빨 보였지? 이빨 보였지? 이빨, 이빨 보였어요.
아이고, 안 보였어.
이빨, 이빨.
소리 내는 소리 니가 아까.
아니, 이빨도 보이지 말라고 했잖아.
아, 이거 가지고 뭐란 건 아니다, 진짜.
아니, 왜, 왜? 자신 없어?
어. <laughs> 다음, 다음 단계에서 참을 자신이 없어.
<laughs> 왜?
여기서 최대한 많이 확보해야 한다고 나는.
이어서 한다고?
음.
이어서 하면 안 되지.
시작.
초록아, 미안해. <laughs> 내가 괴롭혔네. 난 이가 너무 무섭다. 어, 이거 무섭다. 이거 무섭다. 일 분 십육 초?
약점을 가리고 있었지.
아, 여기 간지러워?
<laughs> 여기도 간지럽던데?
아, 진짜?
근데 막 확 간지럽진 않았어.
대단해.
자, 일 단계 오 분 일 분 십육 초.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.
이렇게 할래? 이렇게? 애교 펴야지. <laughs> 허리 펴야지.
아, 기대고 있을게, 벽에.
아, 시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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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잠깐만. 방금 지진이 일어났어. 뭐야? 무슨 일이야?
진짜.
얼굴, 얼굴 개빨개. 근데 진짜 많이 참았다. 근데 너 겨드랑이 땀 나는데? <laughs> 진짜 많이, 원래 진짜 일 초 컷.
아, 나 토할 뻔했어, 이거. 여기 뭐가 뭐, 뭐 올라오는 느낌이었어.
원래 일 초 컷인데 대박이야. 발바닥은 어떻게 할까요? 저를 쳐다보고 발바닥을 내미세요. <laughs> 기분 나쁘네. <laughs>
이렇게 할게.
일 분 삼십오 초 팔 일, 일 분 삼십오 초 팔 일.
앉으면 안 타잖아 너는.
아, 그래, 나는 나 발바닥 아파 파.
잠시만. 좀 기다려.
뭐 찾아?
또 없나?
귀걸이 집에 왜 있어? <laughs> 왕.
이게 이게 제일 낫더라.
아니, 나는 무거워서 못 들겠던데. 시작할까요?
응. 시작.
아, 근데 아, 초롱이가 핥을 때가 제일 와.
제대로 가져왔네. <laughs> 시작. 이번에 그
아, 아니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진짜 아니야, 이거 진짜 아니야.
어 아니야, 어 아니야, 어 아니야, 어 아니야.
아니.
아, 잠깐만. 마이너스 오 초 하자.
어.
오케이, 마이너스 오 초다 여기서. 시작. 오케이. 왜?
아, 냄새 안 나잖아.
안 나?
근데 왜 그래?
니 웃기려고 했지.
아, 진짜 스트레스 받아.
왜?
사십오 초잖아. 나 발바닥 못 참는다고.
시작. 어, 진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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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다시, 다시 시.
아, 잠깐만, 이거 잠깐만.
알았어.
너무 억울하다. 아니.
아니, 내가 몰랐어. 안 눌러졌어. 시작.
<laughs> 내가 이겼다.
오 초 마이너스.
어, 그래도 내가 이기는데? 삼십육 초인데? <laughs> 저는 일 분 사십일 초 공구. 아까 마이너스 오 초 하면은 일 분 삼십육 초 공구. 미니가 이제 일 분 삼십오 초 팔일이거든요. 와, 마지막에 죽는 줄 알았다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. 오늘 미니가 졌던 벌칙 영상은 다음 주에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아마 이십 초는 무슨 <laughs> 십 초도 안 돼서 제 머리를 때릴 것 같긴 하지만 기대해주세요.
이거 안 봐줬으면 내가 이겼다.
나 버틸 수 있는데? 라는 생각으로 <laughs> 이러면서 생각해보니까 입 벌리면 안 되는 거였네.
어, 게임 뭐, 니 잘못이지, 그거는.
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